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배운 한자는 무엇일까요? 다섯 오, 여섯 육. 오늘 배울 한자를 알아볼까요? 일곱 칠. 일곱 칠은 일곱이라는 뜻으로 7이라고 읽습니다. 여덟 팔. 여덟 팔은 여덟이라는 뜻으로 8이라고 읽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곱 칠, 여덟 팔. 일곱 칠, 여덟 팔. 일곱 칠, 여덟 팔. 한자의 획순을 알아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낱말의 쓰임을 알아볼까요? 일곱 칠. 별성. 칠성은 북두칠성의 준말로 7개의 별을 말합니다. 여덟 팔. 달, 월. 8월은 한 해의 여덟 번째 달을 말합니다. 이제 문제를 풀어볼까요? 다음 한자의 훈과 음을 말해보세요. 일곱 칠, 여덟 팔. 빈칸에 알맞은 훈을 맞춰보세요. 7은 7이라는 뜻입니다. 8은 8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문장을 읽어보세요. 음력 7월 7일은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날입니다.
8월 15일은 광복절입니다. 그동안 배운 한자를 맞춰볼까요? 달월, 불화, 물수, 나무목, 세금, 흙토, 날일, 큰대, 가운데 중, 작을 소, 한일, 두이, 석삼, 넉사, 다섯 오, 여섯 육, 일곱 칠, 여덟 팔. 다음에 배울 한자를 알아볼까요? 아홉 구, 열 십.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